할렐루야, 어느덧 시월입니다. 쌀쌀한 날씨 가운데서도 늘 영육간에 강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금주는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함께 암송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일 단계 골격이 되는 동사를 확인하며 암송하겠습니다. 강건하게 하시오며. 바울의 기도의 중심은 성도들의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이죠. 이 단계 질문과 답을 통해 암송하겠습니다. 무엇으로 강건하게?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죠. 무엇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합니까? 너희 속사람을. 속사람은 옛 모습과 대조되는 변화된 내적 존재를 말합니다. 즉 새롭게 지음받은 새 사람이죠. 무엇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하게 됩니까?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성령이죠. 하나님은 성도들에게 역사하실 때 성령님을 통해 역사하신다는 것이죠. 무엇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습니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하나님의 영광의 부요함, 풍성함이죠. 하나님의 영광이 크신 분이고 그 부요함이 한이 없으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배열과 어구를 이미지화하며 암송합니다. 무엇으로 강건하게 됩니까? 능력으로. 무엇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합니까? 너희 속사람을. 무엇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하게 됩니까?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습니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무엇으로 강건하게 됩니까? 능력으로. 무엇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합니까? 너희 속사람을. 무엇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하게 됩니까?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습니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자, 질문할 때 답을 하며 암송하도록 하겠습니다. 무엇으로 강건하게 됩니까? 능력으로. 무엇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합니까? 너희 속사람을. 무엇으로 말미암아 속사람이 강건하게 됩니까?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무엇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습니까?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자, 삼 단계 전체 암송입니다. 천천히 차례대로 암송하겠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자, 눈을 감고 암송하겠습니다. 시작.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에베소서 삼 장 십육 절 말씀은요, 바울의 첫 번째 기도의 내용입니다. 그것은 속사람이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구문적으로 첫째의 근거는 하나님이시고, 둘째 방법은 성령님이시고, 셋째의 결과는 강건해지는 것입니다. 첫째로 하나님은 어떤 분일까요? 모든 만물의 근원과 근거는요, 하나님의 크신 영광과 부요함입니다. 하나님의 영광과 부요함이 존재와 유지의 근거가 되는 것입니다. 둘째로 성령님은 어떤 분일까요? 성령님은 하나님의 영광과 부요함을 성도들에게 나타내시는 분입니다. 하나님은 성령님을 통해서 성도들에게 역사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성령님을 사모해야 하는 것이죠. 셋째로 기도의 결과는 무엇일까요? 부요하신 하나님은 바울의 기도를 들으시고 성령님을 통해서 속사람을 강건하게 하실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속사람이 강건해지기를 기도해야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번 한 주 말씀 암송을 통하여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해짐을 경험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